안녕하세요. OKTV의 이차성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요, 다시 돌아온 수염난 티그리스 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때 제1회 수염난 티그리스 쇼가 열렸는데요. 올해는 가정의 달 5월에 맞춰서 5월 24일 날에 하남미사 그랑파사주 2004호에서 KIBC가 열리는 곳 있죠? 네, 거기서 똑같이 수염난 티그리스 쇼가 열리게 됩니다. 그냥 열리면 사실 재미없잖아요. 오시는 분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다양한 이벤트 또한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 만원 럭키비키입니다. 여기에 준비된 친구들은 다 수컷이긴 합니다. 근데 퀄리티가 후덜덜합니다. 자, 첫 번째 개체부터 한번 보시죠. 보셨죠? 정말 이쁘지 않나요? 이런 이쁜 친구를 만원에 데려갈 수 있는 럭키비키 응모권이 있습니다. 응모권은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들에게 먼저 많이 증정이 될 거고요. 12시, 1시, 2시, 4시, 5시 이렇게 각각 두 마리씩 이 시간대 럭키비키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그냥 경매가 아니고요, 고퀄리티 암컷 친구들로만 진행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친구부터 한번 또 보시죠. 퀄리티가 아주 후덜덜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수염난 티그리스 쇼에서 시작된 바로 할인 룰렛. 할인 룰렛이 빠지면 또 아쉽잖아요. 꽝 없는 할인 룰렛도 진행이 되고요. 사육장 세트를 증정을 합니다. 조이클린 케이지 사육장과 그리고 슈퍼푸드, 주사기, 백업, 인조식물 등등등 풀 패키지로 그냥 드리니까 개체도 분양받고 할인도 받고 거기에다가 사육장 세트까지 증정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자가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저번 수염난 티그리스쇼 때도 피자 파티를 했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거든요. 심지어 지나가시는 그냥 파충류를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들어와서 피자를 드셨는데, 피자 파티는 오후 7시부터 8시에 진행이 되니까 입분양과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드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받으시는 분들에게는 5장의 응모권이 더 증정이 되니까요. 분양 받으신 분들이 또 럭키비키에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 이 기회 놓치면 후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또 사진을 또 띄워드릴 건데요. 각 팀에서 가장 이쁜 개체들 제가 몇 마리만 보내달라고 해서 한두 마리씩 사진을 올릴 건데 한번 그것도 감상 한번 해보시죠. 여기에 지금 빠진 팀이 하나 있죠? 바로 OK게코인데요. OK게코에서 이번에 데리고 가는 가장 이쁜 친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마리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친구 바로 이 친구입니다. 제가 실제로 브리딩에 쓰려고 이름까지 지어준 친구인데 이번에 제가 쇼 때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발색이 안 올랐는데도 이 정도 퀄리티예요. 화이트 톤이 정말 좋고요. 이번에 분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가요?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가요?
네.
쇼에 많이 나가는 업체가 아니다 보니까 한번 쇼에 갈 때 이쁜 애들을 좀 엄선해서 가려고 이번에 조금 챙겨봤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 바로 오! 방금 소개시켜드린 친구는, 이 친구는 부모가 광해야 호짭입니다. OK게코에서 가장 유명한 친구들 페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보셔서 구경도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친구 바로 공개합니다. 두 번째 친구는 논릴리 타입의 아이인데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지금 이 친구가 한 4, 5g 밖에 안 됐는데 지금 월 자체가 이미 끝까지 다 차올랐어요. 반대쪽도 등도 너무 좋고, 이 친구 베이비 때랑 정말 비슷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사진도 한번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친구가 그 친구처럼 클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이렇게 이쁜 친구를 데리고 가는데 안 오실 건가요? 놓치시면 후회하십니다. 5월 24일 하남 그랑미사 파사주 2004호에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OKTV의 이차성이었습니다. 많이 많이 주세요.